음, 어쨌든 결과를 가지고 보여야 된다. 잘 돼야 되죠, 선생님.
네네.
<coughs> 잘 되면 모든 게 해결되는 거죠. <laughs> 어.
맞습니다.
뭐 혹시 뭐 일주일 동안 혹시 변화된 거나 뭐 특, 특이한 게 있으면 좀 말씀하시면 제가 참고할게요.
뭐 특별하게 뭐 변화되고 그런 거는 없지만 한편으로는 좀 되게 좀 막 좀 아쉬운 게, 아, 이 와서 이 오전 시간 두 시간 정도에 교수님하고 이 이야기를 하고 가면 지하철을 타고 갈 때 마음은 아, 가면 뭘 좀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이런 게 머릿속에 있는데 이게 또 보면 그 하루가 지나고 나면 이게 몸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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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로 돌아간다.
잘 이렇게 안 되고 내가 생각했던 데 잘 안 되고 반면 좀 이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의 자, 머리를 어떻게 정리를 하고 이런 거에 정리는 좀 서는 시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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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쫙 이렇게 가는 거지.
예, 예,
예. 원래 돌을 호수물 던지면 파문이 확 일잖아요. 좀 있으면 잔잔해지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 마음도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화목 올 때는 막 이거 업되다가 또 돌아가면 이렇게 되다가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예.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게 안 오더라도 잔잔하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막 수업을 듣는 이런 과정에 대한 생각이 밖에 현실을 나갔을 때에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하는 게, 아, 머릿속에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런 걸 막 대고 하니까 되게 좋은 거라.
네. 네.
사람들이 뭐 이렇게 선생님하고 그냥 대화 나누고 하는 거 사람들에게 보면 아, 저 되게 뭘 하더라도 되게 부정적이고 되게 뭐 이런 게 없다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 거를 들은 거를 내가 그 사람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게 아, 좀 어디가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네. 어, 오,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스포츠 심리치료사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스포츠 심리치료.
네,
그러니까 스포츠를 통해서 마음을 치유하고 마음을 정화시키고 또는 어떤 미래 희망을 갖게 하고 이렇게 이제 변화를 이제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네, 네,
예를 들어 우울증에 걸려 있는 사람, 뭐 불안증, 뭐 불면증, 정신으로 문제 있는 사람이 뭐 축구를 한다고 생각해봐요. 축구.
네.
축구하면서 땀 흘리면서 축구를 통해서 사람들과 교제하고 아픈 마음을 나누고 그랬을 때 이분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의 치료가 되는 거죠.
상당히 마음의 치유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선생님이. 또는 제가 이제 주창한 게 참만남이라는 건데요. 참만남, 참만남 심리가족.
예, 예,
뭐 처음부터 제가 많이 이야기 드린 거지만은 인간은 이제 만남을 통해서 이제 성장하고 치유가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어, 존중해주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면 그 만남 자체에서 치유가 된다는 거죠.
네.
특별한 치유 기술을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전적으로 선생님을 믿고 신뢰해주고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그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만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음.
지금도 물론 그런 과정을 제가 하고 있지만, 근데 그게 한두 사람이 아니라 축구 모임을 하는데 축구에, 축구 모임에 참가하는 모든 사람이 서로를 이렇게 응원하고 지지를 해.
네.
그래서 서로의 아픈 마음을 막 알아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막 이렇게 막 편이 돼줘요.
음.
음. 이런 분들이 모여서 축구도 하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술도 한잔하고 뭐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픈 이야기도 하고 삶의 애환들을 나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고 뭐 불안증, 뭐 불면증 이런 정신적인 문제에서 많이 벗어날 거예요.
네. 네.
뿐만 아니라 이제 건강하고 오래 장수할 수 있는 삶을 이끌 수도 있죠. 작년에 세계보건기구에서 그 어떤 질병 일 순위, 사망의 일 순위가 뭔가 연구 조사를 해봤거든요, 선생님.
네.
어떤 사람이 빨리 죽는가를 보니까 뭐 담배 많이 피는 사람도 아니고 술 많이 먹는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 일 순위가 뭔지 아세요, 선생님? 인간관계가 단절된 사람이었어요. 인간관계 단절돼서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 반대도 이제 인구조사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가장 건강하고 오래 사느냐를 보니까 친구의 숫자였어요. 친구. 그러니까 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얼마나 많으냐.
네.
쉽게 말하면 첫 만남, 소통, 인간관계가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이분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오래 살더라는 거죠. 그럼 제가 이제 저도 일주일 동안 이제 선생님에 대한 상담 사례를 가지고 막 고민을 좀 해보니까 선생님이 단지 축구 실력만 키워주는 그런 일보다는 축구를 매개체로 해서 어떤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주고 서로 이야기를 공감하며 들어주는 이런 첫 만남의 문화를 이제 만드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 축구 모임을 이끌어가는 그 자체가 마음을 치유하고 그 사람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
네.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죠.
네.
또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 보면 선생님은 막 그 배신당한 경험이 참 많지 않습니까?
네.
작게는 짧게 우리 눈, 뭐 누님으로부터 또 이제 지금 사실 배신 당하고 이제 이렇게 억울한 상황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 이제 십 년 전에 뭐 <clears throat> 그런 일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주변 사람들이 선생님을 배신한 거잖아요.
네. 네.
인간관계에 대한 그래서 이제 어떤 두려움도 있고 인간관계에 대한 상처도 있고 이제 그런데 근데 이 사람으로부터 생긴 상처는 사람으로 인해서 치유가 돼야 되거든요, 선생님.
음. 네.
그렇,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마음이 완전히 치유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선생님을 전적으로 믿어주고 신뢰해주고 선생님 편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만 치유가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거기에 예를 들어 저와의 상담일 수도 있, 있겠지만 가장 가깝게는 이제 우리 송민경 선생님, 그러니까 사모님과 사모님이 전적으로 믿어주고 신뢰해주는 것만 가지고 선생님은 치유가 된다고 저는 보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가장 위대한 치유사는 밖에 뭐 서울대 출신의 뭐 박사 학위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의 배우자. 이 배우자가 사실은 가장 위대한 심리치료사라고 볼 수 있어요, 선생님.
예.
그 왜냐면 관계에 있어서 나를 믿어주고 신뢰해주고 소통하면서 가장 나한테 빠른 치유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배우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음. 어쨌든 이제 배우, 지금은 일단 일 차적으로 저는 성공을 했다 보고 선생님이.
예, 예.
근데 그 이 차적으로 이제 볼 때 이제 나의 배우자를 뛰어넘어서 이제 외부의 선생님이 가장 잘할 수 있는 활동으로 그런 관계를 만드는 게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볼 때 선생님이 축구 동호회 모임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동호회 모임을 축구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축구를 통해서 어, 형님, 동생, 뭐 친구 같은 또 가족 같은 그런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그러면서 평생 같이 갈 수 있는, 배신하지 않고 믿음 신뢰를 가지고 돈독하게 같이 갈 수 있는 그 관계 환경을 만들어 간다면 어떨까, 이 생각을 저는 한번 해봤어요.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뭐 축구 협회하고는 좀 관계없는 거기 때문에 협회에서 뭐라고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이거는 뭐, 뭐
동호, 동호인이니까요. 예.
그럼요.
네.
자, 그렇게 이제 그걸 그 처음에는 이제 이제 어떤 축구를 통한 어떤 뭐 사랑 나눔, 뭐 또 마음 나눔, 뭐, 뭐 깊은 첫 만남의 소통 이런 쪽으로 가다가 이제 조금 커지면 그런 걸 이제 하나의 조직화를 시킬 수가 있겠죠. 전국적인 조직화를 시킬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또 이제 그걸 뭐 협회 형태로 뭐 또는 재단 형태로 뭐 조직을 이제 만들어서 시스템 구축해서 또 회비를 받을 수도 있고,
네.
그러면 거기 나오는 수익금만 가지고도 또 선생님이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월급 이상의 돈이 좀 논다고 놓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처음에는 어 정말 의미 있는 뭐 돈과 관계없이 의미 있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돈도 되는 거죠. 그게 진정한 선생님의 성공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상처받은 인간관계의 문제를 오히려 치유를 해주는 인간관계로 승화시키는 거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제 뭐 어쨌든 그거는 하루 내내 투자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뭐, 뭐 일주일에 뭐 하루만 투자해도 뭐, 뭐 일주일에 뭐 하루도 하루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새벽 시간 뭐 서너 시간 투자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하죠.
그렇죠. 예. 예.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쨌든 이제 선생님이 그 정반대, 정반대, 부정반대의 긍정을 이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네.
자, 억울한 반대, 뭐 사람들한테 믿음 신뢰를 주는 그 치유와 마음의 정화를 주는 이제 그런 걸 이제 만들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잃어버린 것 이상 더 큰 걸 얻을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시련 고난 속에서 뭔가를 깨닫지 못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못한다면 시련 고난은 영원한 시련 고난으로 남아있지만 그 시련 고난 속에서 선생님이 뭔가를 깨닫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그 시련 고난은 역전의 계기가 된 거죠. 전화위복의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인생은 이 운명이 인생을 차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선생님. 언뜻 볼 때 선생님이 막 손해를 보고 피해가 된, 피해자가 된 것 같고 희생자가 된 것처럼 느껴지지만 요 이상의 더 큰 걸 이룰 수도 있, 있는 그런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깨닫고 여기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찾아내야 되지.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초연하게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사실 우리한테 일어나는 어떤 사건이나 경험이나 상황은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기 이전에는 아무 일도 아니거든요.
네.
지금 이제 밖에 비가 좀 내리다 그러셨는데 비가 내리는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 그냥 비가 내리고 있을 뿐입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비 내리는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아, 오늘 우산을 좀 많이 팔려나? 시골에 농사 좀 잘 되려나? 단비가 내렸어? 차가 좀 밀리겠네. 뭐 이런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 비 내리는 것은 좋은 일이 될 수도 있고 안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렇겠죠?
네, 맞습니다.
그 이번 누님과의 일도 마찬가지죠. 아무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면 선생님은 정당하니까 그냥 그저 그런 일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오해를 받아가지고 집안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이상한 사람으로 바라볼까.
네.
아, 이 이미지가 완전히 실조되네. 창피당했네. 이러면 부정적인, 아주 부정적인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의미 부여라는 거죠. 아, 이 일을 계기로 해서 내가 정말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집안 사람을 포함해서 이 세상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겠네. 하순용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내가 증명을 해야 되겠구만. 이렇게 이제 바라보면 이거는 뭐, 뭐죠? 하나의 뭐 도전의 계기, 뭐 어떤 새로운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 사모님한테도 아, 또 이제 사모님이 처음에 좀 의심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 내가 얼마나 가정적이고 또 와이프를 사랑하고 밖에서는 전혀 뭐 그런 문제가 없는 정말 깔끔한 그런 사람인지 내가 보여줘야 되겠네. 뭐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부부관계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겠죠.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랑 속에서는 사랑을 배울 수가 없어요, 선생님. 계속 좋은 환경 속에서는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때때로 그 좋은 거 반대에 안 좋은 걸 경험해야 되는 거죠.
네.
건강도 같은 원리예요, 선생님. 저기 뭐 타고난 건강 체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 계속 건강하게 오래 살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다니까요.
음.
오히려 약골, 중간에 죽을 고비도 넘겨보고 막 큰 병에 걸려서 병원에도 실려가 보고 그런 사람이 이제 건강관리에 관심을 가지면서 운동도 하고 건강, 자기 건강에 맞는 음식을 어, 또 주의 깊게 신중하게 또 선택해서 먹고 뭐 마음, 뭐 스트레스 관리라든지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장수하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정반대를 경험하지 않으면 그 반대를 알 수가 없다. 이걸 이제 우리가 알면은 어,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뭐 초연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선생님. 어, 그래, 뭐 이게 일어나서 더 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겠네.
네, 네.
아, 이번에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얼마나 내가 더 크게 성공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또 선배형은 항상 지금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항상 이렇게 힘든 일이 있고 나면 꼭 말, 이야기를 하고 꼭 이야기하는 게, 아, 아, 내한테 엄청나게 좋은 일이 또 생기, 생길 것, 생길 것 같다.
네.
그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항상. 뭐 힘든 일이 있으면, 아, 오늘 정말 힘들었어. 뭐, 뭐 왜 그리 안 될까? 막 자주 하는 게 아니고요. 힘든 일은 어차피 저한테 겪어보고 다 왔었는데, 힘든 게 있으면 항상 좋은 게 있다는 그런 사고방식의 예, 메시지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럼요. 영원한 시련이 어디 있습니까?
예,
영원한 겨울이 어디, 어디 있습니까? 겨울이 가면 봄이 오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계속 힘든 인생을 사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 시련 고난 속에서 배우지를 못하는 거죠. 배우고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네,
거기에 멈춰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원망하고 또는 분노하고 억울해하고 그 마음에 빠져 있어서 헤어나지 못하면은 그게 영원히 가는 거예요, 선생님.
네, 네, 음,
내가 깨우쳐야 된다는 거죠. 그 일을 통해서. 아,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네,
이 일을 내 미래에 더 나은, 어, 성공을 위해서, 더 나은 어떤 비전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음,
이렇게 이제 깨우쳐 버리면은, 그 교훈을 얻어버리면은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는 거죠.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상담해 보면 그래요. 뭐 힘든 일이 생기면 힘든 일에 그냥 빠져 있는 거죠.
네.
거기서 뭔가, 뭔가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계속 나는 억울하고, 어, 나는 피해자고, 희생자고, 뭐 화가 나고, 밤에 잠이 안 오고 그렇다는 거죠, 선생님. 네.
그 옛날에 그 일 보고 한 일 년, 한 이 년간은 지금 교수님이 딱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뭔가를 이해하고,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힘든 때일수록 이제 저희 같은 이런 전문가를 만나줄 필요가 있어요.
네,
자, 왜 만나야 되냐면 선생님이 힘들다라는 건 물에 빠져 있는 거거든.
네,
물에 빠져서 숨을 못 쉬고 막 허우적 허우적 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혼자서 놀 수 없는 상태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근데 보통 이제 가족 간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가족, 가족이 같이 물에 빠져버려요. 가족이. 예를 들어 송민경 민경 선생님 같이 물에 빠져버린다는 이야기죠.
음,
그러면 송민경 민경 선생님이 건져줄 수 있느냐? 못 건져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건져줄 수 있는 사람 찾아야 되죠.
예,
이제 그런 사람은 이제 그런 쪽의 전문가들이죠. 이제 저 같은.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송민경 선생님 지금은 이제 선생님 편이 되어서 백 퍼센트 믿음을 갖지만은 여기 처음 왔을 때만 하더라도 이제 선생님을 건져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본인도 힘들었거든요. 본인도.
예, 맞습니다.
본인도 눈물 흘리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예,
본인도 호수물에 빠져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그걸 해결할 수는 없다. 이제 그 말씀드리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물에 빠지면 아, 스스로 내가 놀려고 허우적대거나 또는 가족이 또 이렇게 해주기를 원하거나 그래서 이런 데를 찾지 않는 거죠.
네,
찾지 않다 보니 계속 오랫동안 거기에 이제 물에 빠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심리적 뭐 산소를 못, 산소 공급이 안 되는 상태, 심리적으로 숨을 못 쉬는 상태.
네,
이게 이제 오래 가버리면은 이제 나중에는 새끼줄을 건져줘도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뭐 너무 힘드니까. 근데 선생님은 아니나 다를까 일주일이 되기 이전에 이제 오셨기 때문에 빠르게 좀 회복이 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떤 타이밍에 맞게 잘 하셨다.
예.
어때 지금 마음은 좀 편안하죠?
네, 지금은 마음 편하고 좀 이제 여기 와서 공부하고 하는 동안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 내가 알지 못하는 게 좀 있어서 어, 그걸 접목해 아, 그런 부분이 나한테 있구나 하는 걸 또 많이 느꼈고 좀 뭐에 대한 이런 뭘 일을 하고는 싶었는데 뭘 해야 될까를 모르고 또 두려움도 되게 많이 있었는데 그 두려움을 좀 많이 깨우치고 어, 내 시선은 내 시선보다 남의 시선, 남들은 그렇게 생각, 나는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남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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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런 거든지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좀 자신감을 조금 회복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사실 남들은 선생님 일에 별로 관심도 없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내 혼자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 또 어떻게 할까 막 이런 상상에 빠져서 막 두려움이 많았는데 또 반면 바꿔 생각하면 저 사람은 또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겠네.
금방 잊혀집니다. 선생님.
네,
세월이 약이다처럼 사람들 금방 잊어버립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그 텔레비전에 나오는 뉴스 방송을 보면 일 년 전에 뉴스를 다 기억합니까? 기억 못 하잖아요. 뭐 금방 잊혀지죠. 이게 선생님 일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럴수록 더 당당해져야 되고 선생님 그 내면의 목소리, 양심에 맞게 뭐 윤동주의 서시처럼 나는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기를, 뭐 선생님 부끄러움이 없으면은 그 당당함을 가지고 우뚝 서는 게 중요하죠.
예,
그 사람들 지금 현재 모습을 바라보지 과거 모습을 바라보지 않거든요.
예,
현재 저분이 당당하니까 아, 저분 괜찮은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아, 저분이 뭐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지 누가 그거 기억해요? 전혀 뭐 관심도 없고 기억을 할 필요도 없죠. 모든 사람 자기 자신의 문제에 집중이 돼 있고 자기 자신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해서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선생님 또한 보세요. 선생님 외에 다른 사람 관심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음, 주변 사람도 관심이 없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런 것 같아요.
자신의 문제죠. 예.
예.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일어서시고요. 어.